자, 허정한 선수. 허프로님 멋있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요. 예. 근데 허정한 선수 최근에 제가 팬이 됐습니다. 원래부터 팬이었지만 광팬이 됐어요. 연습구를 치는 모습을 봐도 멋있네. 아, 진짜.
멋있다.
내가 연습구 치면 저런 그림이 안 나오는데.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개인 방송에서 중계를 하고 있지만 지금 시합은 마이빌리어드배 이벤트 시합입니다. KBF 선수들이 총 출동해서 정식 시합은 아니지만 정식 시합만큼 좋은 선수분들이 많이 나와서 시합을 하시고 계십니다. 허정한 선수와 최완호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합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초구 스타트했습니다. 초구. 아, 뒤돌려치기, 옆돌려치기. 와, 뭐 칠까? 이 세계적인 선수들은 저 같은 경우는 뒤돌려치기 칠 것 같거든요. 근데 허정한 선수는 옆돌려치기를 칠 것 같은 느낌.
옆돌리기.
아, 뒤돌려치기 치네요.
뒤돌리기 보신다.
저도 뒤돌려치기를 칠 것 같은데, 아, 허정한 선수님은 옆돌리기 치시네요.
옆돌리기다.
자, 이렇게 해서 일적구 모양이 어떻게 가는지 공부를 같이 해보시죠. 이윤아님. 예?
예.
이윤아님.
이윤아님?
네. 지금만큼은 이윤아님.
이건 포지션을 의도하신 것 같진 않고 확실한 득점이 아닐까?
포지션 의도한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시원하게 포지션을 하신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탑랭커들은? 이 정도는.
아, 할 수 있지.
네, 지금 보면서 지금 제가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능하지.
이것도 일적구를 아마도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
이거는 자동 포지션 같은 느낌이지.
이렇게 올릴 것 같아요. 맞죠?
하긴 브롬달 선수도 되게 빠르게 치면서 세이프티 하잖아.
뭐야 이거.
전화 왔다.
<laughs> 전화 왔다. <laughs> 네.
이벤트 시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laughs> 역시 허정한 선수. 작해준다, 작해준다, 작해준다. 작해준다, 작해준다.
<laughs>
<laughs> 작해준다. 이거 운전대나. 아, 잠시만요.
자, 차 빼달라고 <laughs> 전화 갔습니다. <laughs> 자, 이벤트 시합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호식이가 차 빼러 갔습니다.
예.
<laughs> 재밌다.
자, 그 와중에 꿋꿋이 3점.
자, 굿굿. 네, 칠푼이님 웃기죠?
후구 있는 무승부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후구도 있습니다, 형님들. 알고 계시면 됩니다. 30점.
자, 키스가 빠지고 내가 먼저!
키스 빠지면, 와, 야, 이렇게 포지션을 의도했진 않았겠죠.
나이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포지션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거 같아. 확실히 뇌로 의도를 해서 치는 것보다는 그냥 연습이 되어 있는 거야.
몸이 프로님 치는 거 보면은 보면서도 공이 느는 느낌이에요. 진짜
빠른 거 보니 횡단인가?
횡단 치셨네요.
횡단이다. 샷! 어허.
옆돌려치기 또는 비껴치기 더블 쿠션. 아, 이분 잘 치시네요. 비껴치기. 회전. 회전. 아, 나이스.
18점대 허프로님 공을 봤는데 그 허프로님 공을 그냥 보기만 했다? 보기만 하고 게임 들어갔는데 0.8인가 붙였잖아.
아, 진짜요?
어.
그래, 그럴 것 같다니까. 나도 지금 보면서 내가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프로님, 저 프로님 공을 이렇게 보다가 게임 들어갔는데 되게 잘 맞는다고 그랬더니 그 니랑 나랑 그 기가 잘 맞는 기라. <laughs>
조금 이제 좀 스크래치가 가는 스코어이기 때문에 김재 선수한테는. 자, 앞돌려치기. 아니, one bank를 걸어서. 와, one bank 넣어치기를 치셨네. 당점 낮췄고 키스는 이렇게 빼겠죠. 맞으면 다음 공도 포지션 플레이. 뒤돌려치기를 치실 것 같네요. 아무래도 제가 감히 허정한 선수가 어떻게 친다 이렇게 얘기를 못 드리겠는데 평균적으로는 그 공을 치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인 거죠. 예. 제가 감히 어떻게 허정한 형님의 공을 해설을 합니까? 그냥 감탄하면서 보는 겁니다, 형님들. 예. 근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좀 해주십시오. 비껴치기 길게.
완전 이렇게 길게 봤네? 와, 뒤돌려치기 스피드 있게. 야, 이거를 좀 스피드 있게 쳐야 되구나. 딱 붙어 있기 때문에. 비껴치기 짧게. 이것도 스피드 있게 치시나? 와, 이거를 상단 당점으로 치는 게 유리하구나. 노른자님도 당구 잘 치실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비껴치기. 방송인지 모르고면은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저는 옆에 앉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방송 중에 앉으면은 허정한 선수 에버리지는 지금 3. 와, 진짜 지금 5이닝 쳤는데 벌써 절반을 쳤어요. 와, 이게 무슨 그런 부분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느끼고 깨닫고 고수들 경기를 많이 봐야 됩니다. 고수들 경기를 많이 봐야지 늡니다. 예. 자, 1점. 최한호 선수도 잘 치시네요. 예. 뒤돌 끌어서 가나요? 끌어서 시원시원하게 잘 치네요. 옆돌려치기 또는 대회전. 확률이 대회전이 좋아 보이고 두툼한 두께를 눌러서 길게 뽑아낼 것 같은데요. 와, 키스만? 와, 키스 빠졌다. 나이스. 야, 이렇게 두툼하게 치면서 살짝 큐를 들어가지고 옆돌려치기를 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뒤돌려치기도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감히 허프로님이 뭐를 친다고 할 것인지. 자, 살짝 들었어요. 옆돌려치기 갑니다. Oh my god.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야, 실화냐 이거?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이거 대박이다 대박. 야, 이거를 들어가지고 아, 미치겠다. 병인형님 그건 모르겠네요. 경기를 못 보고 저 중계하고 있어갖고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그거는. 와, 호프로님, 야. 팬티 내 하나밖에 안 입고 왔는데 오늘 어쩌지? 아, 집에 와갖고 팬티 하나 들고 와야 되나? 아니면 마트 가가지고 팬티 2,600원짜리 하나 사와야 되나? 와. 앞돌려치기 짧게 갑니다. 짧게. 뒤돌려치기인가요? 설마?
앞돌 짧게. 아, 이거를 두껍게 치네요. 두껍게. 야, 이거 배웠습니다. 이거 나중에 한번 쳐볼게요. 앞돌려치기 이런 배치에서 두껍게 치네요. 두껍게. 보면서도 늡니다. 보면서도. 이것도 앞돌려치기인데 어떻게 치나요? 두껍게 칠까요? 얇게? 저 같은 경우는 빨리 얇게 내려올 것 같은데 두께를 조금 써도, 예, 빨간 공이 내려오지 않는 두께를 칠 것 같은데 허정한 선수는 어떻게 칠 것인지. 아, 저랑 똑같은 방식으로 치시네요. 이 공은. 아, 근데 진짜 두께 맞추는 게 예술이다, 예술. 미스가 없네. 아, 얇게 치면 미스가 많으니까 두껍게. 아, 자, 뒤돌려치기 끌어서 가나요? 당점이. 아, 끌어서 가네요. 예, 끌어서 요렇게 갑니다. 라운드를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놀랄로짜다, 롤랄로짜야. 와, 허프로님, 허프로님, 이게 잘 봐라 이런 것처럼 보여주시네요. 지금 에버가 지금 예? 3, 3, 와, 3.2예요. 3.2. 야, 아니 진짜 왜 그러세요 도대체? 허프로님, 아니 뭐 제가 잘못했나요 혹시? 좀 오래 보고 싶은데. 차 뺐어요. 차 뺐어요. 차 빼고 왔습니다. 차 빼고. 예, 리비 형님. 와, 와, 이 장난 아니다. 진짜 월클이다, 월클이야. 아름답다 진짜. 와, 당구가 참 쉽네. 뭐 옆돌려치기지. 옆돌려치기. 옆돌. 와, 이것도 장난 아니다. 13대 25로. 와, 탑랭커들은 다르다 달라 진짜. 이것도 내가 봤을 때 계란말이 나올 것 같네요. 계란말이. 무슨 와, 진짜 살짝 신적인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와, 저 허프로님, 와. 와, 남은 점수 2점. 와, 허프로님 존경합니다 진짜. 예? 진짜 존경합니다 허프로님. 진짜. 야, 허프로님 사랑합니다. 예? 아, 남자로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예, 당구 실력으로서 사랑합니다. 와.
와, 에버 몇이야 도대체? 4? 에버 4? 에버 4? 에버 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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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허프로님 존경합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안 보시고 계시지만 존경스럽습니다. 야, 에버리지가 4.28. 아니, 에버리지가 4.28. 와.